김치가 오케이. 숙소 창밖에서 바라본 아침 풍경입니다. 빙하 계곡 물소리 요란합니다. Vallouise 버스 정류장입니다. 오늘도 버스로 조금 올라가서 출발할까 합니다. 엉트레 레규.
엉트르 레제규.
엉투르 레규. 아이씨.
제규.
<laughs>
연음, 연음.
오늘 산행 출발지입니다. 엉트르 레 애규. 8시 45분 차입니다. 등산로 입구 가는 버스입니다. 우리 그때 갑시다. 5일차 출발했습니다. 쉽게 올라왔네. 버스 같이 타고 온 노부부입니다.
야, 오늘 또 사진빨 끝내주겠다.
와, 저기 호수 있다. Vous allez jusqu'à où?
On va au refuge des Bancs.
Ah, refuge des Bancs. C'est quoi?
Voilà.
Ah, ok.
Et vous, vous allez Jasse-la-Croix peut-être?
Col of Martin.
Ah oui, d'accord.
Oui.
Donc vous allez passer par Jasse-la-Croix.
Oui, oui, oui.
Voilà.
<laughs> Ah, beaucoup de marmottes.
Beaucoup de marmottes.
Oh, ce serait trop mignon.
할아버지가 설명하기를 20년째 다녔는데 작년에 여기 아발란체 산사태가 났답니다. 이야, 오늘 1000m를 올려야 됩니다. 계속이가 1000m가? 아니, 그러니까 중간에 평평한 데도 없고 하여튼 1000m를 그냥 올리는 거야? 오케이. 1000m 올리는 거는 설악산 비선대에서 마등령 삼거리까지 거의 1000m.
응. 아, 거기 백록담.
오늘 1000m 올리는 목적지 골드 랍 마땅.
아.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저리 가야 되겠다. 자, 이제 오르막 시작입니다. 1000m를 올려야 됩니다. 작년에 일어난 산사태 현장입니다. 폭포 아래 얼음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야, 이렇게 하고 어마어마하네. 햇볕이 덜 들어오는 곳이라 계곡 곳곳에 얼음이 남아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흰 산이 앞에 버티고 있습니다. 이야, 이쁘다. 황홀하다. 멋지다. 뭐하는 개들이야. 야, 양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앞에 간 아저씨 좀 쉬었다 간다. 아침 밥 먹었나?
아, 한 고비 올라왔습니다. 해발 지금 한 1920 정도 됐습니다. 아, 대피소가 나오고, 자, 바위지대로 또 들어갑니다. 이야, 진짜 멋지다. 능선의 그 안부 쪽에 그쪽인 것 같은데, 여기가 2745m랍니다. 여기가 지금 2000 좀 넘었으니까 한 700m 계속 오릅니다. 야, 아직까지는 그리 뜨겁지는 않은데, 자, 가파른 길 올라가면은 뜨거움에 힘들 것 같은데 걱정도 되지만 더 신이 났다, 신이 났어. 끝나는 다리가 있나?
쓰레기통가 뭐야?
그냥 던져놔. 그냥 내가 버려.
여기다?
아니, 아니. 아, 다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이 계곡 사이를 계속 걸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여기 큰 산 아래에서 계곡을 건너서 저기 언덕을 능선 안부 정도 되는 낮은 부분에 그쪽을 통과해서 고개를 넘어갈 겁니다. 알프스 소가 나오면 못 참지. 야, 이쁘다.
아, 오르막 그늘 하나 없으니까 진짜 힘드네. 여기 올라가서 좀 쉬자. 아, 돌길에 경사에 뜨거운 햇볕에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laughs> 아, 멋지다. 아, 저기 올라와서 좀 쉬기로 했는데, 와, 저 어떻게 올라오나. 아, 저기 둘이가 그 애들이야. 아직도 앉아있어. 돌길 꾸준하게 올라갑니다. 아, 노예전에 힘도 안 들지?
어?
힘도 안 들지?
지금은 안 그래.
아, 오늘 저녁에는 맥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맥주다.
아니, 아빠는 안 먹어도 돼.
아, 맥주다.
난 먹을 거야.
아, 이렇게 하고 안 먹을 수가 있다. 우와, 우와.
일찍 하나 드릴까?
지금 해발 2450을 넘었습니다. 오늘 벌써 950m 올렸다. 아, 이제 한 300m 더 올리면 됩니다. 야, 이 자리 좀 쉬어갑시다.
C'est comment? C'est en petite raide, ou bien c'est tranquille jusque-là?
Non, c'est comme vous avez fait jusqu'il y a dans 20 minutes.
D'accord.
Après, il y a une grande traversée dans un
할아버지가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 엄청 잘 올라가고 할머니도 엄청 이게 좀 계집이 있는데 엄청 잘 돌아가고.
많이 해본 사람이 계속 다니는 사람인가 하고 거의 같은 시간에 출발한 두 커플 노인네들인데 내려오면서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길 상태 아주 좋고 그렇게 가파르지도 않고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좀 놓이네. 힘든 것만큼 멋진 경치를 보여줍니다. 그 이상이다. 힘들어도 행복합니다. 언제 이런 길을 걸어보겠나. 저기 길이 보입니다. 사면에 등산로가 보입니다. 여기도 한번 치고 올라야 되구나. 오케이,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 선명하게 보이는데, 아, 올라갈수록 숨이 차네요. 야, 드디어 이 사면길에 진입했습니다. 잔돌이 있는데 그렇게 미끄럽지는 않을 것 같고, 아, 멋집니다. 야, 올라온 보람이 있다. 길은 이런 상태입니다. 몸이 자꾸 안쪽으로 쏠리네.
그렇게 경사가 안 진데도 그러면 숨이 좀 찹니다. 높아서 그런가 보다. 2640을 넘었으니까 이제 100m 정도 더 올리면 됩니다. 저 마지막에 지그재그 길이 보입니다. 내 생에 등산으로 2750 넘어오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 <laughs> 노예주 잘 갑니다. 대단합니다. 지그재그 길로 진입합니다. 자, 고개 정상 보입니다. 이제는 숨가쁜 게 많이 괜찮아졌네.
노영복 씨, 힘드십니까?
행복합니다.
밑은 황천길.
야, 네 발로 걸어서 2761m 올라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 아빠 여기 서봐. 아!
On va tenter d'être aussi bonne que toi.
예.
C'est incroyable. Moi, j'appréhende de redescendre là. Très bien. Merci beaucoup. Merci. Les dames.
잠깐만.
C'est vrai?
점심은 김치찌개라면.
Ah bah ça c'est sûr. Alors, vous voulez alors, avec moi, je veux bien, comme ça. On se met avec ça?
Ouais, avec le petit truc.
Non, mais moi je veux avec la vue.
로프 마르땅 정상에서 인정하고 점심 먹고 이제 하산합니다. 조금 전 올랐던 정상이고 신기하고 웅장하고 거대하고 입이 쩍 벌어지고 대단한 풍경입니다. 파델라카발 2735m.
Chaumette까지 2시간.
어디?
어? 대피소까지 2시간.
그밖에 안 걸려? 몇 킬로인데?
어?
자, 이제 대피소로 하산합니다. 6km 정도 2시간 걸린다고 그러니까 자, 조심해서 마무리 잘 해보겠습니다. 그럼 성당도 가야 되고 파리 시청 해야 될 거 아니야. 언제 할 건데 그러면? 어우, 여기 하산길 굉장히 거칠네.
이야.
딱 빠졌어. 2500, 2490.
한눈에 들어오는 지그재그 길. 그렇게 어렵진 않은 길이 되겠다. 자, 갑시다. 여기 바위는 온통 굽어진 바위다. 습곡이라고 그러나? 우리가 실락이라고? 실락봉우리. 양들은 순하고 다 좋은데 가까이 가면 냄새 나가지고 얘들 냄새가 되게 많이 나. 하산이 거의 끝나가는데 대피소가 어디고? 아, 얘는 와, 지 혼자 나와 이래. 빨리 올라가. 어, 올라가. 올라가. 이야. 아, 계곡수. 대피소 시야에 들어왔는데 왜 이래 멀어? 야, 여기는 산딸기 밭입니다. 대박. 자, 맥주바에 도착합니다. 1810m Chaumette 대피소 도착했습니다. 5일차 오늘도 아무 일 없이 아주 즐겁게, 근데 힘들었다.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맥주 먹고 방에 들어가야지. 도착하자마자 맥주부터 가져왔습니다. 앞서가는 거는 사실. 지만 손해일까요? 노쇼. 둘리 두 명 노쇼인데 지만 손해네.